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사랑하는 가수 황영웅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황영웅이 대한민국 음반대상에서 수상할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는 단순한 수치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합니다. 최근 발표된 황영웅의 앨범 판매량이 무려 63만 장에 달했으며 팬들은 그의 성과를 축하하기 위해 대규모 팝업 스토어를 열었습니다. 그 현장은 팬들로 가득 차며 모든 이들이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지금 팬덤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부문에서 1위를 차지하며 네티즌 어워드에서도 왕관을 쓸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남자 가수 부문에서 그는 34.3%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성과죠. 또한 그의 음악은 음원 차트에서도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총 12개의 곡 중 10곡이 차트에 오르며 그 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감동적이고 깊이 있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특히 당신 편의 뮤직비디오는 정말 감동적이어서 많은 팬들이 눈물을 흘리며 시청했습니다. 뮤직비디오의 내용은 황영웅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잘 담고 있으며 그 연기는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줍니다. 황영웅은 이제 대한민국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그의 성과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이 기적 같은 순간을 만들어가는 그는 희망의 아이콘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